인내가 무엇입니까? 무턱대고 그냥 참는 게 인내입니까? 아니에요. 주머니에 돈이 하나도 없는데 사람들이 무시합니다. 그때 입술을 막 깨물면서 그 무시를 참는 것이 여러분 인내 아니에요. 할 수 없어서 참는 거예요. 내가 지금 이십 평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육십 평 아파트에 살고 있는 사람이 무시합니다. 내가 지금 현금 백만 원뿐이 없는데 현금 일억 있어. 일억 있는 사람이 나를 무시해요. 지금 내가 돈이 없어서 남의 집 셋방살이를 하고 있는데 집주인이 무시를 합니다. 그래도 죽은 척 내가 참아요. 인내예요, 인내 아니에요? 여러분, 할 수 없어서 참는 거잖아요. 여러분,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는 이런 게 아닙니다. 내가 지금 십억이 있는데 현금 백만 원 있는 사람이 자꾸 교만을 떨어요, 나한테. 나는 너보다 내가 돈 더 많은데. 그 모습을 보고서 아무 일 없이 그냥 앉아있는 것. 여러분, 바로 이게 인내예요. 성경이 말하는 인내. 그것이 성숙한 인내입니다. 이 인내의 힘은요, 인격에서 나오는 인내입니다. 훈련에서 나오는 인내예요. 누가 그러셨어요? 예수님이 그러셨습니다. 그분이 권세가 있으세요, 없으세요? 능력은요? 네. 그런데 그 앞에서 욕하고 채찍질하고 침뱉고, 여러분 자신을 십자가에 막 못 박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순순히 죽어가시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. 여러분, 아무 소리 하지 않고 죽어가는 그것이 뭐라고요? 인내예요. 할 수 없어서 참는 것이 아니고, 아니고요. 능력은 내가 얼마든지 있지만 뜻을 위해서 참는 거예요. 그것이 여러분 진정한 인내라는 것입니다. 믿음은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요, 상상도 못할 만큼 강한 힘을 우리에게 공급해 줍니다. 그래서 인내는요, 믿음이 주는 선물인 거예요.